그 부분은 원칙대로 하자 소송으로 가는 것이고요.
네.
또 입주민의 당장 눈, 눈에 보이는 불편을 겪는 하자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씨에스팀을 이용을 해서 보수를 받는다. 이제 그런 양쪽 이제 전략을 이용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담의 추현종 변호사입니다.
박영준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시공사의 아파트 하자 보수와 법무법인 진행하는 하자 소송이 양립 가능하냐, 같이 진행할 수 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시공사 아파트 보수를 해주잖아요. 실제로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 씨에스팀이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그런 팀이 와서 이제 입주 이후에 있는 하자들에 대해서 이제 수리를 해주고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렇게 하는, 하는데 갑자기 하자 소송을 하겠다. 이게 서로 좀 헷갈리는 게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실제 어떠한 단지 내에서 하자 소송을 하게 되면은 이 하자 보수를 해주지 않겠다라고 시공사 씨에스팀이 압박을 하면서 이 하자 소송 내지는 합의 자체를 하지 못하도록 뭉개는 전략을 많이 펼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법무법인에 많이 질문 주시는 내용 자체가 이러한 시공사의 어찌됐든 전유세대 내에 있는 그리고 공용 부분에 있는 어떠한 하자를 보수를 받고 있는데 이러한 하자 보수가 중단되게 될 경우 많은 불편함이 예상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러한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이 하자 소송을 진행해야겠다는 의지는 있지만 이러한 실제 하자 소송이나 합의를 이러한 하자 보수와 함께 진행할 수 있는 것인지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한번 답변을 드리고 오해를 좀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단 입주 이후에 그러면 시공사, 시행사 쪽에서 운영하고 있는 씨에스팀 보통 어떻게 뭐 이런 주로 뭐 따로 사무실을 차려가지고 이렇게 받나요, 접수를?
네. 네, 맞습니다. 뭐 특정 세대 이상 수가 되게 된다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어떠한 공간에 임차를 해서 씨에스팀이 계속적으로 세대 내 하자 보수를 봐주고 있죠. 그런 하자 보수를 일반적으로는 제척기간 이 년 차까지는 세대 내 하자들에 대해서 성실히 봐주고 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어떠한 시공사별로 다르고 지역별로 다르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년 차까지는 그래도 최대한 봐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저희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겠죠. 그나마 씨에스팀이 운영되고 있는 아파트는 또 다행인 건가요? 아, 아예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네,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 뭐 이 년 차가 이전이고 뭐 천 세대가 넘는 대규모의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그 씨에스팀 자체가 뭐 한두 명밖에 없거나 그리고 뭐 야간에만 운영하거나 주간에만 운영하거나 해서 실제 하자가 존재하고 이에 대한 보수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개월 이상 보수를 받지 못하거나 아니면 연락 자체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죠.
그렇죠. 전화 문의를 하면 또 와서 보고 그냥 가서 또 연락 두절이 되고 또 연락을 하면 또 뭐 몇 달 뒤에 와서 또 보고 말만 하고 또 가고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사실 근데 그런 팀이라도 있으면 뭐라도 하자라도 고쳐질 희망이 있으니까 그래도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또 이제 이걸 나중에 소송을 한다라고 또 얘기가 들리고 하면 이게 좀 혼란스러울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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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소송을 하게 되면 또 씨에스팀이 이제 뭐 철수하겠다 뭐 그렇게 압박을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사실 당사자분들은 가늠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뭐 주로 그러면 씨에스팀에서 해주는 하자 보수 어떤 것들인가요? 눈에 보이는 하자들 위주이지 않나요?
일반적으로 시공사 자체는 사용검사 전 하자를 인정, 하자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본인들은 완벽하게 시공을 했다 뭐 이런 건가요?
네, 그리고 그 부분 자체는 이제 보수를 할 수가 없는 특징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뭐 세대 내에 있는 입주자분들을 다 이제 퇴거시키고, 네, 그리고 그 부분을 다 철거를 한 뒤에 어떠한 보수 공사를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음.
다시 공사할 수 없으니까. <laughs>
실제 사용검사 전 하자에 대해서는 어떠한 보수를 해줄 수 없기 때문에 합의 대상도 아닐 뿐더러 시공사 입장에서는 하자라고 주장도, 하자라고 인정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러한 부분을 보수받는 것은 당연히 논외로 해야 되고요. 실제 씨에스팀이 보수해주는 것은 전유세대 내에 발생된 육안으로 보이는 작은 하자들이죠. 그런데 이런 작은 하자들 자체가 입주자분들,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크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지고 시공사의 씨에스팀은, 씨에스팀은 하자 소송이나 하자에 대한 시공사와 합의가 진행될 경우에 이러한 보수를 멈출 수밖에 없다라고 음. 입주자분들을 압박을 해서 입주자 대표의 관리단이 하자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할 수 없도록 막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본인들이 부실한 시공을 해놓고 난 뒤에 그로 인해서 불편을 겪고 있는 입주민들에게 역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협박하는 거잖아요.
압박을.
압박을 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사실은 그렇게 불편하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수리를 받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최대한 어쨌든 그러면 그런 압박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잘 이용을 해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걸까요?
실제 제가 진행했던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뭐 동작구에 있는 아파트였는데요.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육안으로 보이는 미세한 하자, 그리고 보수비가 작은 하자들 같은 경우에는 씨에스팀이 보수를 그래도 해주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부분을 하자를 어찌됐든 합의 내지는 소송을 통해서 어떠한 보상을 받기까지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시간을 기다리기에는 또 입주자분들께서 불편을 감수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양측 하자를 분류를 했습니다. 실제 씨에스팀이 쉽게 보수를 할 수 있고 그 보수가 이뤄지지 않을 경우에 입주자분들이 불편함을 겪을 수 있는 하자들에 대해서는 이 소송과 합의 대상에서 제외를 해서 계속적으로 씨에스팀이 보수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두었고, 사용검사 전 하자 보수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이 부분은 이제 소송을 통해 가지고 법원의 판결을 받아서 시공사가 승복을 하는 형태로 이 판을 끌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하자는 사실 사용검사 전 하자인 것이고, 근데 이건 어차피 시공사가 하자로 인정하지도 않, 않을 뿐더러 보수도 불가능한 영역이니까 그 부분은 원칙대로 하자 소송으로 가는 것이고요.
네. 네.
또 입주민의 당장 눈, 눈에 보이는 불편을 겪는 하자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씨에스팀을 이용을 해서 보수를 받는다. 이제 그런 양쪽 이제 전략을 이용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시공사 입장에서 이게 불이익한 게 아닌 이유는 이 전유세대 내에 있는 어떠한, 어떻게 보면 미세하자라고 표현하면 좀 뭐 죄송스럽긴 하지만 크게 보수비가 들어가지 않는 하자들입니다. 실제 저희가 뭐 자재들 같은 경우에 지하로 내려가셔 보시면은 뭐 적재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항상 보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충분하게 여유분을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재를 통해서 보수를 하고 자기 직원 그리고 내지는 하도급 업체 직원을 통해서 보수를 하게 되면은 이 하자 보수비를 지급하는 금원을 지급하는 것만큼의 하자 보수비 그 비용 자체가 들지 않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시공사 입장에서도 비용 절감 차원에서 씨에스팀을 계속적으로 운영하는 게 어찌 보면 이득일 수 있고요. 다만 사용검사 전 하자에 대해서는 누가 어떠한 금액을 이제 하자로 인정하고 있지도 않는 상황에서, 시공사에서는 인정하고 있지 않는 상황에서 특정 어떤 사람이 책임지고 이거를 얼마만큼 지급해야 된다라고 네, 말씀 내부적으로 말하기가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공신력이 있는 법원 판결을 받아서 그 금원을 지급하는 것 자체도 시공사가 사실 바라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누가 뭐 월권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부실시공했으니까 뭐 얼마를 인정할게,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법원의 판결로 가서 금액을 확정시키는 것이 시공사나 아니면 입주민들에게 더 이득이고요. 그다음에 눈에 보이는 하자들은 시공사 역시 최대한 보수해주는 것이 이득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어떻게 보면 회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이 있긴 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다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전략 수립을 잘못하거나 시공사와 관계를 처음부터 확 틀어버리고 적대적으로 만들게 된다면은 이러한 부분조차도 보장을 받을 수 없는 상황에 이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이 하자 분쟁 문제는 해결하는 중간 그리고 마무리 단계도 매우 중요하겠지만 그 첫 단추를 어떻게 끼느냐도 앞으로 향후 소송이 진행된다고 하면 일 년 육 개월까지도 걸릴 수 있을 텐데 그 일 년 육 개월간 입주자들이 불편함을 겪느냐 안 겪고 어떻게 이 소송이나 합의를 통해서 행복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그게 결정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음. 예, 뭐 어쨌든 단지별로 시공사, 뭐 시행사의 어떤 성향도 다르고요. 그다음에 그 단지에 있는 입주민들의 성향도 다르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은 다 제각각일 것 같아요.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방금 말씀하셨던 양립 가능한 방식으로 시공사의 아파트 하자 보수도 받고 하자 소송도 진행을 해서 둘 다 양립이 가능한 방식이 있다.
네.
근데 어느 하나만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하나만으로 갔을 때 어떻게 보면 더 불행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는 이제 그런 결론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맞추어서 이 하자 분쟁 문제 해결 절차에 대한 전략을 수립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법무법인 화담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공사의 아파트 하자 보수 그리고 하자 소송이 양립 가능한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 나눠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